시집갈 모목들입니다. 아, 자람새가 어, 건강을 키워서 시집갈 모목들입니다. 한 달 있으면 굴취해서 갈 건데 나무가 굉장히 건강하죠. 여기는 질소일도 많이 안 주고 건강하게 키운 이 년생 후지 모목입니다. 시원섭섭하네. 예, 재식 이 년차 시나노골드 전정후 모습입니다. 음, 원래는 좀 황금사과를 많이, 예, 공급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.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인 황금사과입니다. 재식 끝난, 어, 재식 삼 년차, 사 년차 하나우지가 합니다. 하나우지. 예, 원래는 냉해만 안 받고 정상 착감하면은 진짜 맛있는, 어, 사과가 생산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원래는, 어, 무투입입니다. 지금부터는 질소질 거의 필요 없죠. 인산만 조금 주고, 어, 토양관리만, 어, 집중적으로 해서 원래는 재배할 계획입니다. 나무를 키우는 데는 질소가 많이 필요하지만은 열매를 키우는 데 가장 주, 중요한 거는 전정과, 어, 잎, 햇빛, 물만 있으면 됩니다. 건강한 잎, 광합성을 잘하는 건강한 잎, 물, 햇빛만 있으면 되죠. 그게 사과를 맛있게 하는 비결입니다. 요놈이 가자, 밥 줄게. 밥 달라고 난리네.
풍년을 예고하는 눈입니다. 가자. 원래는 냉해 예방에 어, 집중 관리할 계획입니다. 뭐 불을 피우든지 스프링클러를 돌리든지 해서 원래는 어, 냉해 피해 없이 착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. 뭐 저는 그거만 뭐 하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전쟁이 끝난 홍로밭입니다. 어, 제식 육 년차 접어드는 나무고에 네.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네. 아, 예, 지금 오는 눈은 풍년을 예고하는 눈입니다. 아, 눈 봐라. 제 원래는 하여튼 이 가운도 지금 이 년째 무투입 가운이고, 원래 이 밭도 냉해만 피해가면 되는 밭인데 걱정이 됩니다.